안녕하세요. 플레이스테이션의 메신저 포미입니다. 지난 7월부터 진행 중인 100일 기념 이벤트 모두 참여하셨나요? 총 3차례에 걸쳐 진행되는 이번 이벤트, 사장님과의 홈런 더비 승자까지 모두 맞추셔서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해드릴 경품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전해드릴 소식, 매달 초면 어김없이 돌아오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혜택이죠. <laughs> 방금 공개된 따끈따끈한 8월의 혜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처음 소개해드린 혜택은 바로 라라크로포트 템플 오브 오시리스입니다. 이집트에서 경험하는 서사적인 어드벤처 라라크로프트. 동료와 함께 사막을 건너 고대의 무덤을 탐험하는 라라크로프트. 그녀를 막는 설악 속 신들과 괴수를 물리쳐주세요. 세트가 전 인류를 노예로 삼기 전에 오시리스의 조각을 발굴해서 세계의 운명을 구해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타이틀은 얼마 전 포미가 직접 소개해드린 갓 오브 워 3의 전작 갓 오브 워 어센션이 8월의 혜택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I pledged an oath in blood,
갓 오브 워 어센션은 크레토스가 신이 되기 전 인간이었을 때를 배경으로 하여 그가 왜 비정하고 광기 어린 복수의 화신이 되었는지를 서사적인 스토리와 압도적인 연출로 설득력 있게 보여줍니다.
and now my home, all that I loved, is gone.
스파르타의 전사였던 크레토스가 전쟁의 신 아레스의 함정에 빠져 자신의 부인과 아이를 해치면서 시작되는데요.
Pain is all I have left.
복수심에 불타는 크레토스는 과거 아레스와 맺었던 피의 서약을 깨고 가족의 복수와 잃어버린 자유를 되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직접 확인해보세요. 이 외에도 클론들의 탈출을 도와라! 스텔스 INC2! 여러분은 클론이 태어나는 첨단 복제 시설에서 새로운 장비를 얻고 탈출을 시도하게 됩니다. 다양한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새로운 영역의 잠금을 해제하고 퍼즐을 맞춰보세요. 스텔스 INC2에서 여러분은 판단 능력과 반사신경을 테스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Good evening, General Akamoto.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타이틀, 스컬스 오브 더 쇼군!
We regret to inform you that you are dead.
스컬스 오브 더 쇼군은 적을 무찔러 해골을 획득하는 빠른 템포의 턴 기반 전략 게임입니다.
Japan's mightiest general, stabbed in the back on the eve of your greatest battle.
죽어서 귀신이 되어도 싸움을 멈추지 않는 사무라이, 화려한 마법을 펼치는 동물 수도승, 그리고 강력한 코수염의 사무라이 장군들이 펼치는 숨막히는 전투를 느껴보세요.
There's a light at the end of the tunnel. You've won a one-way trip to the Samurai Afterlife, where you can gracefully retire with all the respect you deserve.
수작업으로 제작된 아름다운 그림과 애니메이션으로 그 퀄리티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Fear not, you'll have the finest team of soldiers at your command. The infantry, built like a
에스카와 로지의 아뜰리에 황혼 하늘의 연금술사는 아름답고도 덧없는 황혼을 살아가는 매력적인 사람들의 삶과 생각을 표현한 황혼 시리즈 제2탄입니다. 에스카로지 아뜰리에는 8월 12일부터 9월 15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레전드 오브 다크 위치는 2D 플랫폼 액션 게임으로 세계의 평화를 지키는 셰가 크리스탈을 찾아 떠나는 게임입니다. 마녀 지즈가 되어 셰가 크리스탈을 찾아 어둠 속에 빠진 세계를 구해주세요. 적을 물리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앞으로 나가는 마녀 지즈! 모든 기술을 획득하여 세상을 구해주세요. 8월에도 찰진 PS Plus 회원만의 혜택 잘 확인하셨나요? 무료 타이틀 이외에도 콜 오브 듀티 고스트 30% 할인과 나츠히로 하이스쿨 20% 할인 혜택도 제공된다고 하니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게다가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놀라운 혜택이 곧 시작됩니다. 이번 8월 달부터는 PS Plus 회원이 직접 투표를 통해 무료로 플레이하고 싶은 타이틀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Vote to Play! 내 맘대로 무료 게임! 이 내용은 바로 다음 포스팅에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완전 재밌고 신나는 혜택이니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플레이스테이션!